이제 저랑 같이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런닝힐, 앞꿈치가 세워지는 동작이에요. 중요한 포인트는 상체가 발바닥을 밀면서 뒤로 가면서 뻗는 게 중요해요. 오른발은 구십 도로 들고 뻗고 중요합니다. 이거를 사선으로 두 번, 앞으로 두 번, one, two, 앞으로 두 번이에요. 처음에 뒤로 뻗고 뒤로, 뒤로, 체중이 잠깐 뒤로 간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했죠? 그 다음에 찰스턴, 뒤꿈치가 모아지는 동작이죠. 오른발부터 앞으로 one, two, three, four, 뒤로 one, two, three, four. 오른발을 놓고 뻗고 놓고 뻗고 턴, two, three, four. 턴을 돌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런닝힐부터 seven, eight, one, two 앞으로 찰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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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스턴. 오른발 찍고 왼발 찍고 one, two, three. 오른발로 도시면 됩니다. 오른발을 뻗으면서 one, two, three, four. 다음 동작 런닝맨인데요. 런, 런닝맨은 앞꿈치를 세우는 게 아니고 힐은 세웠죠. 발바닥을 누르면서 one, two, three, four. 런닝맨으로 두 번 하고 골반 튕길 거예요. 보세요. One, two, 골반. 왼발 one, two, 골반이에요. 오른발부터 들고 one, two, 골반. One, two, 골반. 쉽죠? 그 다음에 또 찰스턴. 더블 one, two, one, two. 두 번 할 거예요. One, two, one, two. 오른발 왼발 했어요. 그리고 T스텝. 보세요. 두 번 하고 두 번 하고 T스텝이 보세요. 오른발 들면서 뻗고 노는 건데요. 오른 무릎을 들고 이때 뒤꿈치 보이시죠? 바깥으로 빠졌다가 올 거예요. 더블부터 one, two, one, two 뻗고 놓고 뻗고 놓고 T스텝, T스텝 하면 끝입니다. 처음부터 카운터를 한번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더블, 더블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일, 이, 런닝맨 오른발 왼발 골반 왼발 오른발 골반 더블 일, 이, T, T스텝 일, 이, 삼, 사 하면 오늘 동작이 완성됩니다. 음악에 맞춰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